안녕하세요. 웅짱TV의 웅짱
미오입니다.
この動画でマスクガールも最後ですね。
うん。
めちゃめちゃ当たり前のことやけど、他のドラマに比べたらやっぱり短い。
うん。
けど、インパクト的な面ではめちゃめちゃあったから、全然満足しながら今見てます。
うん。次は誰の物語が紡がれるのか。
そうやな。
うん。
誰がこう、タイトルになるのかって感じやな。
うん。
まあ、候補はね、何かいるんでね。
うん。
うん。じゃあ、この物語、どうやってね、仕上がるのか。じゃあ、今から5、6、7見ていきましょう。
일명 마스크걸로 불리는 김 씨가 오늘 오전부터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모든 살인 혐의에 대해서 인정했다고 합니다. 메뉴가 뭔가요?
곰탕인데요?
무슨 곰탕인가요?
そこまで話題になる。
최근 큰 파문을 일으켰던 마스크걸이 입었던 옷들이 현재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うわ
피고인을 영원히 사회로부터 격리시키는 형의 선고가 불가피하다. 따라서 피고인을 무기징역에 처한다.
ー。君も。なるほど。
내 이름은 김미모.
え？
엄마가 지어준 이름이었다.
じゃあ、娘なんだね。
하지만 몇 년이 지나도 엄마는 돌아오지 않았다.
めっちゃ時間経ってるやん、じゃあ。
うん。なるほど。預けておいて実習したってことか。
아이고, 누구 딸내미 아니랄까봐.
내가 제일 좋아하던 음식은 학교 앞 떡볶이차에서 먹던 컵떡이었다.
와, 진짜 맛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에 대해 알게 된 사건이 발생했다.
うわ
진짜 맛있어. 가자. 왜? 나 미모랑 떡볶이 먹고 갈 건데?
너 쟤랑 놀지 마. 쟤 엄마 마스크걸이래.
마스크걸이 뭔데?
ー。うわ
엄마에 관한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소문의 근원지는 내 가장 친한 친구였다.
너가 소문냈지?
ー。
아무래도 학부모님들 민원이 많아서요.
어차피 이사 갈라 했구만요.
あー。一気に現代やな。うわ
おお。
자기소개.
김미모라고 해.
야! 아이, 잠깐만. 너 혹시 아이돌 누구 좋아해? 이거 내가 존나 대기 타서 사인 받은 건데 이게 뭐냐면.
저기 좀 꺼져줄래?
저는 존나 재수없네.
めっちゃ仲良くなってる。
당번들 청소 잘하고.
야, 우리도 같이 봐도 되냐? 아, 내 거라고! 아, 내 거라고!
인연은 입만 열면 구라야. 야! 빨리 꺼져. 야, 내 말 안 들려?
병신들.
뭐? 씨발년 뒤질라고.
죽여버린다.
야, 가자. 야, 너 괜찮아? 너 그 유리를 그냥 만져버리면 어떡해. 너 이거 자해 자국이야?
네가 가서 뒷정리해.
憧れてんねや。
뭐야? 너 왜 그러는데? 친구끼리 그런 말도 못해?
난 친구 필요 없어.
넌 네 얘기 하나도 안 들려주잖아.
내 얘기가 듣고 싶어? 됐어. 넌 말해도 몰라.
모른다고? 진짜 지긋지긋한 게 뭔지 알아? 아빠가 술 먹고 들어와서 엄마랑 날 팰 때야. 나 그래서 칼 들고 아빠 찌를 뻔한 적도 있어. 너 알아? 너만 비극의 주인공 같지? 자해 좀 하고 그러니까 아주 혼자만 비극의 주인공이지?
아빠가 술 자주 마셔?
아빠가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엄마도 마찬가지고. 우리 엄마는 사실 친엄마가 아니야. 새엄마야.
넌 나보다 낫네. 너 이 얘기 아무한테도 안 할 거지?
어.
응. 난 사실 아빠는 누군지 모르고 엄마는 감옥에 있어.
감옥? 넌 정말 특별한 것 같아.
너 무슨 영화 찍냐?
오늘 고기 먹기로 한 날인데 왜 이렇게 늦었어? 손 씻고 와.
안 먹는다고.
뭐야, 고기 많이 사왔는데.
너 무슨 일 있어?
없어! 근데 니네 엄마 왜 교도소 간 거야?
사람을 죽였어.
뭐?
너도 이제 내가 괴물처럼 보여?
아니. 어제 아빠가 또 깽판 쳤어. 엄만 또 울면서 집 나가고 난리 부르스다 정말.
우리 집 나갈래?
좋은데? 그럼 우리 둘이 살 집 한번 찾아보는 거야.
그럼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나?
うわー、ヒットするんや。
헐, 난 미모가 너무 불쌍해. 난 미모 곁에서 절대로 떠나지 않을 거야. 그러려면 돈이 좀 필요하긴 한데.
잘 굴러가네.
그럼 3만 원에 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뭐 더 팔 것도 없는데 우리 어떡하냐? 미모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같이 해야지. 나도 방법을 찾아볼게.
예. 너 잠깐 이리 와볼래?
ああ、まだマシだった。
이거 진짜예요?
너 그럼 이거 10,000원에 살래? 원래 2만 원인데 난 귀엽게 생겼으니까 언니가 특별히 10,000원에 팔게.
돈 없는데요?
지금 얼마 있는데?
500원이요.
かわいい。
일단은 이거라도 받을게. 대신 친구들한테 홍보 좀 잘해줘. 응?
네.
존나 어이없네. 요즘에도 이런 애들이 있어?
개어이없어 진짜. 애기야, 너 500원 챙겨서 빨리 집에 가. <laughs> 꼴 좋네. 네가 언니들한테 꼰질렀지? 너 자꾸 이러면 네 목숨이 위험해지는 수가 있어. 너 미모가 누구 딸인지 모르지? 미모? 김미모? 그년이 뭐 재벌집 딸이라도 돼?
야, 너 그 얘기 들었어? 이 반에 김미모라는 애? 너 얼마 전에 전학 온 앤데 걔가 마스크걸 딸이래. 걔 전학 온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지 욕하는 애 연필로 찍어가지고 온 거래. 미친. 그래서 우리 엄마가 교육청에다가 항의할 거랬어.
이렇게 전화를 안 받냐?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예진아!
언니!
네가 좋아하는 치킨 샀어. 가자.
두 마리나 샀다.
치킨 파티다!
예! 그저께도 했잖아.
에이.
그럼 매일 하자.
가자, 가자.
매일 해. 내일도 먹자.
야, 그러면 내가 먹는다.
야, 김미모 너 어디야? 아, 거기 굴다리. 야, 알았어. 너 딱 기다려. 너 왜 그렇게 쳐다봐? 미모야. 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소문 퍼뜨린 거 너지.
야, 무슨 소리야? 네가 내 소문 퍼뜨렸잖아! 무슨 소문? 아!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나한테! 아, 잠깐만! 아! 이거 너 거짓말이잖아. 나쁜 미모야, 절대 안 됐어. 남자의 배신자야! 아!
終わってなかった。うわ。
우와. 그리고.
うわ。また戻った。
うん。
입 벌립니다. 고개 듭니다. 혀 올립니다. 뒤돌아 다리 벌리고 숙입니다. 숙입니다.
오!
아, 깜짝아.
자기가 마스크걸이야? TV에 나왔던? 그래서 얼마 들었어?
3천 들었어요.
3천?
す。
3천 들었대! 와, 또 어디? 가슴도 한 거야?
이건 제 거예요.
가슴 빼고 다 했대! 보지마, 보지마.
누구예요, 저 여자?
안은숙이야. 저 여자가 여기 왕이야. 교도소장도 저 여자 밑이고. 정치인 재벌 뭐 다 연이 있어서 잘만 보이면 석방되고 환자를 깨칠 수도 있어.
저 여자는 어쩌다가 여기 들어왔는데요?
살인교사죄. 바람난 남편이랑 그 애인 사람 시켜서 둘 다 토막살인했대. 대박이지. 아, 너도 했구나. 안은숙이 부른다.
うわー、マジで。
너가 마스크걸이야? 내 남편 꼬신년이랑 존나 닮았다고 내 눈앞에서 얼쩡거리지 마.
제발, 왜 안 주는 거예요?
간통녀들은 3일간 굶기는 게 안은숙이 만든 룰이야. 야, 뭐 하는 거야?
배고프잖아요.
야, 그러면 피곤해져.
괜찮아요?
올 거라 봐, 이씨. 괜히 깝치지 말고 잘 찌그러져 있어. 뒤지기 싫으면. 뭐? 눈 깔아.
깔은 건데.
빨리.
왜 나만 여기 가두는 거지?
몰라? 안은숙 애들은 건드리면 안 돼.
1047번 징벌 종료.
あ、
징벌방 15일 수감.
いつもその人だけ。
김모미 걔 때문에 아주 피곤해 죽겠어.
독방에 계속 가두면 안 돼?
지금도 규정보다 오래 가둬놓고 있는 거야. 이거 감사해서 걸리면 언니까지 피곤해질 수 있거든.
1047번 징벌 종료.
이게 뺄 데가 어딨어. 아씨, 저 또라이는 또 왔네. 저는 왜 벌써 나왔지? 그러게.
언니! 아씨.
서로 건들지 말자고. Don't touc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勝ち取ってるやん。
やばー。
아우, 저 미친년 저거.
おお、追いついた。
좌양자 앞으로 갑니다.
큰 의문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죄를 뉘우치고 이제부터 네라는 대답은 쓰지 않습니다.
俳優さんや。
무조건 사랑합니다로 대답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옆에 동료 보면서
교도소장 같지 않고 무슨 사이비 교주 같지 않아?
카라멜 막기 좋아하신다고 들어서 준비했어요.
아이고, 자기밖에 없어. 고마워.
こんな権力あんのに出ろやもう。
이전 교도소장님한테
1047번 편지.
오, 자기 여기 와서 처음 받은 편지 아니야?
누구한테 왔는데?
마걸사랑이라고 적혀있는데요.
이야, 진짜로 밖에 자기 팬이 있긴 있나 보네.
폭력성은 유전인가? 뭐야? 이건 또 뭐래? 니년도 느껴봐. 자식이 망가지는 기분은? 자기 자식이 있었으면서 어쩜 그동안 한마디도 안 했대, 서운하게. 언니, 응? 나 여기서 나가야겠어.
뭐? 이거 이렇게 한꺼번에 작업하는 거예요?
네, 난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서요.
이렇게 하면 속도가 느려요. 하나씩 하세요. 빨리빨리 합니다.
뭐죠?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옵니다.
오, 거기는 적수.
왜 그러십니까?
저 여기 모종이 좀 부족한데.
창고에 있으니까 가져오세요.
マジで。
1047번.
이거 뭐야?
성경책인 거 보면 모릅니까? 소장님께서 사탄에 홀려서 그런 행동을 한 거랍니다. 소장님, 지금 징벌사동에 있는 1047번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쟤 뭐 하는 거야? 기도 중입니다. 하루 종일 저러고 있어요. 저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아멘!
왜 저래?
딸 때문에 저래. 딸이 신장이식 받아야 되는데 자기 신장을 줄 수가 없다네. 하긴 자식 앞엔 장사 없는 거지.
딸 혈액형이 어떻게 돼요? 가능만 하면 제 신장을 언니 딸에게 주고 싶어서요.
AB형.
다행이네요. 저도 AB형이에요.
진짜로? 우리 딸한테 신장 이식 할 수 있대. 너무 고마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 고마워. 진짜 고마워.
오늘은 특별히 외부에서 봉사활동 나와주신 분들과 함께 인성교육을 진행할 거예요.
제가 기도할게요. 반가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또 보네이. 나요, 주호남이 엄마. 내 편지는 잘 받았지? 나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하지도 않았는갑네.
普通に生き延びたんや。
그날 나는 새로 태어난 것이나 다름없어. 경찰놈들 눈을 피해갖고 고년을 찾으려면 나도 고년 맨키로 얼굴을 바꿔야 했지.
あ、また来た。
야, 아니 그때 그 아줌마의 맞어? 완전히 달라졌어. 응?
살 곳도 새로 구해야 했어.
うわ
처음에는 이것이 다 주님 뜻인가 싶어갖고 잊어불자 했는데 그것이 영 안 돼불더라고. 걔 얼굴을 보는데 걔 얼굴에서 고년 얼굴이 보이더라고. 오야, 가라이. 아야, 아야, 이리 와봐라. 괜찮아, 와봐.
やば
여기 좀 먹어봐야. 괜찮아, 괜찮아. 푸거, 푸거.
와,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그냥 이것도 같이 먹어라.
いいな。눈물。
어? 할머니!
오메! 미모 아니냐?
이 교회 다니시나 봐요.
아, 요번에 이 동네로 이사를 와갖고 다니게 됐으라고. 또 떡볶이 먹으러 오니라이.
네. 맛있게 드셔.
감사합니다.
아이, 그런 말이 있던지 참말인가 모르겠네. 마스크걸 딸이 댕긴다고.
저 알아요, 마스크걸. 두 명인가 살했었잖아요.
시.
셋?
근데 지금 그 여자 딸이 여기 다닌다고요?
1학년이라던데. 이름이 요상하더만. 김미모?
미모?
미모? 어찌 그랬었냐?
애들이 자꾸 놀려서요.
똑똑히 들으라이. 시방부터 닐 괴롭히는 놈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더 크게 벌줘야어. 다시는 그라고 못하게 맹글어줘야지. 이사 가본다고? 서울에서 어찌까이. 이 할머니가 네 얼굴 보러 자주 갈게.
진짜요?
주소나 남겨놓고 가라이.
꼭 오셔야 돼요.
너 미모가 누구 딸인지 모르지? 그년이 뭐 재벌집 딸이라도 돼? 아니야, 됐어. 장난하나?
아가, 괜찮냐? 그 김미모라는 애기 안 댕기냐?
어메, 미모야! 세상에 여기가 어디라고 혼자서 세상에.
마귀 같은 년, 니년도 내 맴을 느껴봐야어. 네 새끼가 사라지는 그 맴을.
기도 많이 할게요.
잠깐만. 저를 다 잡아야 돼! 이거다! 잠깐! 이거다!
また会えたな。
ああ、嬉しいし、めっちゃ面白い。
자기야, 걱정 마. 내가 사람 풀어서 최대한 알아볼게. 자기 딸이랑 자기 엄마에 대해서 먼저 조사해보고 바로 알려줄게.
저 몸이에요.
네가 왜?
미모 잘 있어요? 미모 주변에 혹시 뭐 할머니 같은 그런 이상한 사람 있어요?
그런 사람 없다. 네가 왜 이 번호를 아는지 모르겠지만 미모를 위해서라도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
엄마, 내가 여보세요?
いや。
미모가 학교 다니는 사진 좀 찍어서 받을 수 있을까요?
비슷한 애 섭외해서 교복 입혀놓고 학교 앞에서 그냥 사진 하나 찍어. 그냥 비슷하기만 하면 돼. 어차피 이 여자 어렸을 때 헤어져서 자기 딸 얼굴 몰라. <laughs> 가까이서 찍긴 뭐해서 좀 떨어져서 찍었나 봐.
언니 고마워요.
좀 마음이 놓여요.
내일 수술인데 자기가 마음 편해졌다니 좋네.
미모야, 할미 왔다. 자는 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チョコパイだ。
오늘은 내 생일이야?
할머니? 응. 빨리 쳐보세요.
그래 그래.
할머니, 나한테 진짜 할머니는 할머니예요. 오래 사셔야 돼요.
예.
미모야, 밥 먹어라.
우와, 오늘 반찬 엄청 많네요.
많이 먹어라.
할머니, 저 돈 벌어야겠어요.
돈 벌어서 뭐 들라고?
할머니 여행 보내드리고 옷도 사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려야죠. 할머니 오래오래 사시기만 하세요.
응. 이 아무것도 아니야. 국 식었다.
와, 이거 너무 맛있어요.
병원 잘 도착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성경책 좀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큰 수술이잖아요. 어찌 될지도 모르고 성경책이 있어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화장실이 좀 급한데. 금방 올 텐데 조금만 기다리시죠. 급하다고요. 이러면 볼일을 어떻게 보나요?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인권 침해 아닌가요? 그럼 저 안 받을래요. 이런 취급까지 당하면서 장기 기증하고 싶지 않아요. 은수 언니한테도 얘기해 주시고요.
하하하.
아, 저기 병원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네? 어디 가요? 병원 가셔야죠. 저걸 왜 또 하고?
뭐? 뭐? 제발 뭔 개소리야!
야씨, 눈깔이 개눈깔이냐 이 병신 새끼야!
눈깔 다 파불라!
그 여자 진짜 위험한 여자니까 직접 가시지 말고 빨리 경찰에 신고부터 해요. 그 여자 집 주소나 이런 거 알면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23-7이다. 고마워요, 엄마.
어메, 깨불었네. 벌써 깨불면 안 되는데. 이것은 네 때문이 아니야. 너가 엄마 때문이지. 내 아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아냐? 너가 엄마가 죽여버렸어. 잘게 잘게 도망냈어. 원망하려면 너가 엄마를 멍이라이. 너그 엄마한테 네 마지막 모습 보내줄란게.
뭐, 할 말 있냐?
뭔데?
너무 추워요.
見ない。
이제 됐지.
할머니! 잘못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괜히 들었구만. 이것은 응당한 징벌이고 나의 임무야.
うわ
어여, 도둑년 멘치가 너무 집에서 못하는 거야. 아가 언제가 있다고 깔.
그러면 내 새끼들!
뭔 죄를 졌길래?
뭐야! 할머니!
닌 또 뭐야?
미모 저 있다. 버뜩 챙겨라.
보고 싶었어.
初対面よ。
일단 여기서 빨리 나가자.
지발로 여길 찾아 들어와시야? <laughs> 돼질라고 자리도 정갑네.
빨리 나가! 마귀 같은 년이!
うわ
김모미, 다 끝났어. 손 들어.
우리 주님께서 군사까지 보내오셨구만.
할머니, 총 내려놓으세요. 안 그러면 발포합니다, 할머니.
니년도 똑같이 느껴봐야어, 내 고통을.
마지막 경고입니다, 할머니.
멈추지 저는 제 꿈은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